자, 여기 오늘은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 계속 다음. 여기는 기다릴 수 없으니까. 뭐야? 예장타워? 아, 공격. 손 얘 하자.
갱판치기 좋은 날씨네.
얘가 짱 좋은데.
겐지가 함께한다.
아항, 앙 기모띠. 앙 기모띠. <laughs> 저 이 자식이 어디서 뭐해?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오케이, 응 아니야. 네, 응 너희는 나한테 안 돼. 어? 어떤 놈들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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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친구, 아이고, 이 친구, 아이 친구. 우후, 라뜨. 어? 아니, 뭐야, 이 자식. 오케이, 잘 가. 아이고, 이 친구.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아이고. 좀만 더 와.
목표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오케이, 터뜨려줘, 터뜨려, 터뜨려, 터뜨려.
有本事就过来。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불발은 폭발해야 버리.
안 돼. 이 형님이 나서야 되겠구나. 아, 저 자식이. 앙 기모띠 뭐야? 앙 기모띠, 앙 기모띠.
궁극기 충전 중이야.
어떤 놈이 나한테 쏴, 자꾸.
내가 전에 얘기를 해줬던가? 이거 재밌겠어.
이거 이 친구. 아, 나 못 터뜨렸는데. 오케이.
아이고.
쉽게 꺼져줄 줄 알아?
<laughs> 끝났네. 아이고. 첫 번째 판은 우선 정크랫 사기 캐릭인데, 사기 캐릭터인데 필살기 안 썼거든.
1라운드 점수 1대 0.
첫 번째 판은 공격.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파 농구바라기 맥크리.
거점을 공격해.
나는 왜 저걸 던지는 거야? 나는 뻥! 나는 농구가 좋아.
저 밖에 시킬 게 얼마나 많은데.
안녕하시죠?
4, 3, 2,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느낌 오지?
깜짝아 느낌 게.
음악의 치유사.
저기 나타난다.
에이구 씨.
기다리시지.
호. 튀네.
볼륨 최대로.
어이구.
이 거점은 내 것.
돼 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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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그래, 잘 뺏었다.
아직 할 일이 남았어.
뽀미 옆에서 <laughs> 들어 누웠네. 아이고. 아이고, 난 역시 맥크리 1대1. 파라 잘하네, 내가. 여기선 파라가 좋지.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지키겠습니다.
지점 확보 중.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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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 오씨. 아, 저 자식은 뭐해, 여기서.
임무 재개.
자꾸 어디가? 자꾸 어디가? 아, 나 얘 못 죽이겠어.
석양이 진다. 들어.
못했네.
랩토라 시스템 가동.
난 쟤랑 눈도 마주치기 싫어.
설마 여기도 못 넘겠어. 하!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전 두 번 죽은 받고.
추가 시간.
번치 나가신다. 아이고. 안 돼! 어? 알았어. 좀만 더 하고. 좀만 더 하고.
석양이
내가 도와줄게. 이거는 복수다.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아, 제발! <laughs> 뭐야, 이게.
크게 뜨고 잘 보라고.
나 한 번 죽었고.
적 발견.
아, 난 자꾸 안 하는 거다. 가자, 방어하고. 펀치! 나가신다! 아, 두 번 죽었네.
걱정 마. 이런 건 껌이지.
추가 시간.
身を捨てても名利は捨てず。
뺏었어?
크게 뜨고 잘 보라고.
뭐야. 아, 필살기 저 자식이 진짜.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석양이 진다.
뚫리는데? 뺏겼어.
누가 순순히 져줄까봐?
정크랫.
2라운드 패배.
아.
점수 1대 1.
내일이건 마지막 대결이다.
내 이름은 맥크리. 정크랫 준비 끝. 알겠어. 너희 곁을 걷는다.
응, 귀여워.
루시우가
처리해버리자.
디바를 실제로 보다니. 와우. 사이즈가
5, 4, 3, 2, 1.
나도 사인해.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둠으로부터.
디바 온라인. 저격수야, 다리 조심해.
에디터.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이런 건 껌이지.
身を捨て冥利は 捨てず。
엄마. 아, 겐지 너무 오랜만에 다룬다. 도노테이블 가로. 넌 알잖아, 다시 일어나는 법. 훗!
회복된다.
흐.
네가 그토록 좋아하는 죽음을 직접 느껴봐라.
까불어, 이 자식. 뻥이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튀어!
움직이지 마세요. 충전 중이야.
수리되었다.
오케이. 어, 뭐야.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
으이씨, 죽어, 죽어, 죽어라. 아니, 니무, 아, 26 기모트가 충전이 되었는데요.
이번엔 결과가 다를 것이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게임 시작. 궁극기가 준비됐어.
드디어 마지막 판.
쟤들 혼내주지.
잠깐만, 이 자식들. 아, 잠깐만! 안 돼. 씨. 이러면 안 되는데. 저 자식을 다 처리해야 돼.
출격 준비. 괜찮아. 다시 한번 싸워볼까?
팔아!
소노테야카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함께하자. 죽음과 마주하여 너 자신을 돌아보자. 아, 훨씬 나.
어우, 선우 죽였어. 아, 좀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번에도 또 마지막에 지지 말자.
어디 이걸 뚫을 수 있겠잖아? 움직이지 마세요.
오, 형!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잠깐만! 오, 형!
실례 좀 하지.
안 돼, 형! 앙, 좋아요. 승리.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마무리, 이게 마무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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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오! 루시, 오! 오! 자, 루시안.
노병은 죽지 않는.
고통 없인 성과도 없는 법.
별거 아니군요.
자, 다음은, 루시오. 루시오. 에휴, 끝.